앞으로 뭘 박살내.
이제 대현이 박살 낸다 이제. 일 위는 내 거다. 일 위는 내 것이며 맥주도 내 것이며 다 내 것이다.
네, 안녕. 안녕하십니까. 보틀컴퍼니의 보틀컴퍼니의 김대현입니다.
조금 뒤로, 좀 뒤로.
오늘 발표는 저희 매장의 약간 필독 도서이자 제가 읽고 싶었던 책인데 처음엔 너무 어려워서 어려운 내용이 아닌데도 저는 처음에 되게 어렵게 읽었던 책인데 한 두 번을 읽고 그 다음에 요번에 한번 짧게 보면서 조금 이제 지금 쓴 내용하고는 다르게 좀 생각이 바뀐 게 많아가지고 이제 일을 하면서 책을 읽으면서 바뀐 게 많아서 바뀐 부분도 있는데 일단 그래도 발표를 하면서 좀 알려드리고 싶기 때문에 발표를 하게 됐습니다. 네, 넘겨주시면. 어, 아, 아. 경영자 마케터에 보면 이 글이 있듯이 좌뇌형과 우뇌형이 경, 이 뇌가 있는데 거기에 보면 이제 사람들은 경영자 마케터는 분명 같은 목표를 두고 가고 있어요. 있는데 거기서 보면 이제 사람들마다 약간 다른 분기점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그 분기점을 어떻게 헤쳐나갈지 그 시각 차이와 그다음 해결 방법을 약간 보여준 책인데 처음에는 제가 잘 뭔가 이런 거에 대해서 책을 읽고 이거를 제가 생각을 해야 하나 그런 공감을 많이 못했는데 좀 읽다 보니까 여기서 제가 얻을 부분도 있고 좀 뭐 너무 나눠놓긴 했는데 여기서 제가 좋은 부분은 정말 제가 얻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책은 꼭 읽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읽고 난 다음 하면 좀 생각이 많이 바뀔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다시 앞부분에 소개를 했는데 네, 넘겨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처음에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다른 내용은 별로 없는데 처음에 그래도 알고 가야 되기 때문에 뭔가 좌뇌형은 약간 씨이오로 해서 경영자로 표현되는데 처음엔 제가 되게 이랬어요. 이 책은 약간 마케터를 위한 책, 책이 아니냐. 너무 경영자를 나쁘게 얘기했는데 좀 제가 생각하기로서는 마케터란 부분이 더 맞, 맞는 부분이 많은데 이 경영자인 부분도 되게 맞다고 생각을 해요. 어느 정도 보면. 근데 이제 경영자는 약간 여기서 표현하면 숫자랑 약간 뭐 그래프 같은 거 그런 거 있는 걸로 해서 말을 하고 이제 속으로 말을 해가면서 생각을 한대요. 근데 이제 제가 원하는 뭐 마케터라는 우뇌형은 좀 의존하지 않고 좀 이렇게 마음 심성으로 약간 생각을 하고 느낌이랑 이제 그걸 따라서 의사결정하는데 저는 그래도 적당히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어느 정도는 생각을 하는데 그래서 저는 이제 심상을 생각하는 게 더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뭐 일단 여기서 책에서는 마케터의 약간 마케터의 위주의 책이라고 나와 있긴 한데, 뒤에선 제가 이제 그 책의, 책에서 내용과 제가 생각하는 내용을 같이 이제 얘기를 하게 되는데 넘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통이 됐는데. 아, 됐다.
음, 약간 좌뇌형, 사람들 자기가 좌뇌형의 씨이오 스타일로 인식을 한대요. 근데 왜 그러냐면 좌뇌형은 약간 확신을 한대요. 뭔가 말을 하기 전에 확신을 해서 말을 하니까 그런 확신 때문에 잘 사람들의 생각을 잘 안 듣기도 하고 그런 확신에 찬 말로 얘기하는데, 뭐 우뇌형은 여기서 말로는 통합적인 사고를 하기 때문에 확신을 잘 하진 않는데요. 그러니까 뭐 자기가 생각하는 사고로서 이제 안에 있는 뭐 생각을 하고 얘기를 하게 되죠. 그리고 좌뇌형은 확신을 왜 갖냐면 자기가 이렇게 아, 어느 정도 그래프를 내고 하는 게 아, 논리적이고 자기가 이 정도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정도 얘기를 한다. 음, 자기가 어느 정도 갖고 있는 이런 수량에 맞기 때문에 말을 하기 때문에 확신을 하는데, 그런 방식을 갖게 되면 사람들이 이제 사고방식에 대해서 이렇게 판단하기가 좀 어려워요. 약간. 그래가, 그러기 때문에 좌뇌형은 여기서는 확신을 갖는 것보다는 뭔가 이렇게 우뇌형 생각을 가지면서 생각을 좀 하고 같이 사람들끼리 얘기하는 거에서 판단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확신을 갖고 하는 것은 저는 좀 맞다 아니라고 <laughs> 봅니다. 좀 넘겨주세요. 잠시만요. 이렇게 넘길게요. 좀 하면서. 음. 그래서 아, 아, 지금부터는 제가 이제 좀 그런 몇 개 이렇게 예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제일 마음에 드는 부분을 몇 개 좀 골라서 그 중에서 좀 추려가지고 마음에 드는 부분만 제가 여기 피피티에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한번 얘기해 볼게요. 그래서 경영, 경영 분야는 제품에 집중을 한대요. 그리고 마케팅 분야는 브랜드에 집중을 한대요. 그래서 제일 중요하게 얘기하는 게 소비자의 인식 현실을 결정한다. 그러니까 이 맥주집만 하더라도 약간 형이 생각하는 이미지도 있고 좀 인식이 되게 중요해요. 뭐 약간 천 씨씨에 뭐 맥주를 좀 편하게 먹을 수, 먹으러 올 수 있는 집, 그리고 점점 더 저희가 생각하는 이미지가 좀 이렇게 편하게 약간 색, 색감도 그렇고 편하게 생각하는 것도 있고, 지금은 이제 뭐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긴 하는데 그래도 결론 좀 내린 게 그래도 좀 이 매장에 있어서 보이는 천 씨씨 보틀과 이거를 왔을 때 사람이 좀 편하게 다가올 수 있을 때 맥주를, 수제 맥주를 좀 편하게 먹을, 먹어야 되지 않냐. 그래서 이런 사람들의 인식을 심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래가지고 뭐 처음엔 그랬어요. 약간 빼어난 제품, 뭐 되게 좋은 제품도 있고, 그리고 저희가 처음엔 그랬어요. 서비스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많이 했어요. 서비스 중요하긴 해요. 어떻게 보면 뭐 초심 같은 마음이 되게 중요하긴 한데, 그 전에 사람들이 이렇게 찾아올 수 있게 인식을 좀 심어놔야 돼요. 심어놓고 거기서 저희가 이제 뭐 더 좋은 서비스를 하고 어느 정도의 사람들에게 이제 대화를 하고 이렇게 해야 그걸 사람들이 기억을 하고 자기 전에도 기억할 거 아니에요. 아, 여기서 손씨를 먹었는데 어, 되게 맛있게 먹었다. 맛있게 먹었는데 어, 값도 괜찮았다. 근데 애들끼리 얘기하다 보면 또 어느새 더 찾아올 거라 생각을 하고, 그에 반해서 서비스도 되게 좋다 보면 사람들 인식이 더 좋게 좋아질 거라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뭔가 브랜드 인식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인식 현실 결정한다고 지금 나오고 있는 매출도 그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고 있고 넘겨주네요. 근데 이게 되게 많이 나온 내용이에요. 형이랑도 얘기를 되게 많이 했고.
아, 지금 약간
약간
드리프팅하면 안 됩니다. 예.
아니 그게 아니. 네, 됐어요, 됐어요. 예.
네. 일단 처음에 글을 읽을게요. 경영 분야는 더 좋은 제품을 요구한다. 마케팅 분야는 차별화된 제품을 요구한다. 아, 이게 처음에 저 항상 얘기하는데 처음에 읽었을 때는 저, 저도 이런 내용에 대해 이해를 잘 못했어요. 무슨 갖고 있는 약간 상식도 없었고. 근데 이제 뭐 콜라만 해도 그렇대요. 예, 형이 얘기하는 코카콜라랑 펩시가 눈을 감고 먹으면 뭐 맛있는 게 솔직히 따지면 뭐 펩시가 더 많이 나온대요. 약간 그런데 얘기를 했지만, 근데 사람들이 그래도 코카콜라 어디 들어오면 콜라 주세요, 코카콜라 주세요, 이런 게 보면 약간 벌써 콜라는, 코카콜라는 뭐 선두주자로서 이미 벌써 마케팅을 되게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브랜드로서 되게 인식을 잘 갖고 있는, 있어서 저희가 시키는 것도 그냥 뭐 사이다 주세요, 코카콜라 주세요, 그렇게 되면서 되게 차별화되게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저도 뭐 콜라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어디 가도 코카콜라가 있냐 물어볼 정도로 그러고 있기 때문에 그런 뭔가 제품은 제품도 좋지만 뭔가 처음에 가졌던 인식, 그리고 첫 번째 브랜드가 되어, 브랜드가 되어서 선두라는 이미지가 이게 이 책을 읽으면서 되게 좋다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생각하는 부분과도 되게 같은 부분도 많고, 그래서 요즘 생각을 많이 하고 있는 부분이라서 이 부분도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넘겨주시면 됩니다. 네, 그 정리. 아, 약간 경영 분야는 브랜드 확장을 추구한다. 마케팅 분야는 브랜드를 줄이려고 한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아, 강력한 경쟁자가 있어서 라인을 확장하면 재앙을 부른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좀 지금은 넣긴 했는데 처음엔 그랬어요. 약간 뭔가 이런 더 많은 병맥주 라인보다 약간 뭐 저희만의 이게 뭐 천 씨씨 보틀이 있고, 저는 처음에 그랬어요. 약간 지금 들어오는 맥주도 있긴 한데 되게 좋은 맥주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이제 저는 되게 이런 저희가 차별화된 뭐 천 씨씨가 있는데 거기서 약간 더 세분화하면 됐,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생각을 해요. 여러 가지 이 형이 시도를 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맞다고 생각하는 부분도 있어요. 이건 제가 넣은 부분도 있는데 이런 라인 늘리는 것보다는 뭔가 시도도 되게 중요한데, 저 제 입장에서는 이렇게 저희만의 천 씨씨를 갖고 있, 있는데 그 분야에서 어느 정도의 차별성을 가지고 그 다음에 병맥주 라인 늘리는 게 아니라 좀 더 전문성 있고 좀 더 맛있게 대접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많은 시도를 한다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거 라인 확장이라고 부르긴 그런데 이렇게 막 크게 하는 것보다 저희가 이미 갖고 있는 틀 안에서 장점을 좀 살릴 수 있는 부분에서 라인 확장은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뭐 무분별하게 뭐 저희가 어차피 늘리고 있는 것도 아니고 생각하는 부분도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줄이는 건 맞되 약간 저희가 전문성을 가진 부분에 대해서는 확장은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부분도 그냥 제가 넣어놨어요. 넘겨주시면 됩니다. 지금 저희가 하는 거예요. 뭔가 한 방에 뜨기를 고대한다. 그리고 마케팅 분야 천천히 이륙하기를 고대한다. 어, 보면 짧게 읽어보자면 뭐 확실한 목표를 제시하고 빠른 결과를 요구한다. 우대형 리더는 인내하면서 기다린다. 뭐 마케팅은 실천의 심리학이라고도 한다. 근데 이 부분에서 보면 확실한 목표를 제시하는 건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하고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준비하면서 인내를 기다리는 것도 맞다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어떻게 보면 어, 저희 이제 제가 저는 이제 가게를 맡아서 하지만 형은 지금 약간 신분적인 부분을 떠나서 약간 어떻게 보면 뭐 강의를 듣는 부분도 있고 지금 이제 이런 가게를 알아보면서 되게 준비를 많이 하고 있어요. 뭐 저희가 모르는 준비도 엄청 많이 하고 있고 뭐 형을 칭찬하는 게 아니라 뭐 형을 항상 보면 되게 노력을 많이 해요. 저희도 뭐 배울 점도 엄청 많고 뭐 새벽까지 어, 아, 계속 같이 저희랑 뭐 얘기를 하고 하는 거 보면 엄청 그런 고생하고 인내 속에서 그 얘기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건 엄청난 지금 인내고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뭔가 실천 가능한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은. 지금은 그래요. 저희가 마냥 꿈을 꾸는 건 아니고 실천 가능한 일에서 제가 이제 같이 갈 수 있는 사람으로서 도움이 많이 되고 싶은 마음도 있고. 아, 아. 그래서 형이 배운 거랑 저희가 할 수 있는 내에서 많이 접목을 시켜서 저희가 인내를 가지고 같이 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에요. 네. 어, 음. 경영 분야는 소비자의 모든 말을 들으려 한다. 마케팅 분야는 단 한마디를 가지려 한다. 그러니까 무슨 그러니까 만인의 브랜드가 된다는 거는 성공할 가능성이 거의 없대요. 근데 여기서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하는 게 아까 얘기했듯이 뭔가 선두라는 이미지의 마음속에 새겨지면 소비자는 그 브랜드가 최고라고 생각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저희는 만인의 브랜드가 되는 것도 맞다고 생각을 해요. 좀 사람들이 좀 편하게 다가오면서 그 브랜드가 좀 되게 더 가치 있게 다가갈 수 있으면 그게 만인의 브랜드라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어, 이제 그 브랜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제 단 한마디를 가지려 한다는 게 저희가 지금 보는 게 되게 있거든요. 뭔가 이 호점 분야가 약간 색감을 보는 것도 있고 저희가 이제 뭐 노란색, 검은색 뭐 여기서 얘기할지 모르겠지만 노란색, 검은색 색감을 되게 생-, 신경을 많이 써요. 좀 편하게 다가갈 수 있냐 그런 신경을 많이 쓰는데 그 신경 쓰는 것도 이 색감하고 저희가 이게 다가가는 편안한 이미지가 사람들이 어느새가 분명히 안에 인식을 가지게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선두가 될 수도 있고 그 이름도 뭐 되게 비슷하게 딱 맞게 했는데 뭐 말하긴 그렇고 그래서 그 브랜드가 정말 저는 이 색감과 맞고 다 한마디를 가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 부분도 넣어놨어요. 네, 넘겨주세요.
어, 이게 아, 최근에 본 건데 저희가 보면 경영 분야는 뭐 추상적 언어로 표현한다, 마케팅 분야는 구체적인 이미지로 표현한다. 그래서 마케팅 분야를 보면 더 시적이고 시적인 게 기억하기 쉽대요. 그래가지고 최근에 제가 버터쿠키를 가져온 게 있었는데 그게 약간 이마트에서 만든 노 브랜드란 거예요. 약간 보면 약간 뭐 브랜드가 아니다, 소비자가 먼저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 건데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이마트가 갖고 있는 브랜드 이미지랑 똑같아요. 약간 이마트가 처음에 검정색과, 아, 어머니가 일을 하시기도 하지만 검정색과 노란색을 가지면서 약간 그걸 간 것 같은데 어떻게 보면 이 색깔도 되게 주-, 중요하고 이 색깔에 있는 문구, 그리고 사람들이 벌써 이마트를 가다 생각을 해요. 그 감자칩 같은 걸 먹어봐도 되게 진짜 실용성이 되게 좋아요. 되게 엄청 맛있고 딱 가면 저도 노브랜드부터, 전 지금 그래요. 노브랜드부터 보고 그다음 딴 걸 이렇게 비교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벌써 이마트가 생각이 나죠. 그런 거 보면 되게 일단 보여지는 시적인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 시적인 게 기억하기가 쉽고 이 시적인 게 좀 이미지로 표현하기에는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뭐, 넘겨주세요. 네, 이거는 아, 아, 아까 얘기했던 부분 중에 하나인데 아까 이제 뭐 평생 단골은, 단골은 없다고 얘기를 해요, 보면. 근데 이거는 저희 분야는 그래요. 아까 뭐 옷 분야는 뭐 단골 손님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면 사람들은 이런 맥주 시장 자체가 변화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걸 따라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것 때문에 이, 삼 년 해도 되게 잘 된다는 말도 있고 지금 저희도 계속 메뉴판을 바꾸고 그 사람들 변화하는 사람들 따라가고 있는데 뭐 고이 보내줘야 된다. 보내줄 부분도 있어요. 근데 저희가 그 사람들에 맞춰서 변화를 하면서 같이 따라가면서 뭐 단골이 있으면 단골대로, 그 다음에 변화하는 사람들은 변화대로, 그 다음에 단기 고객층은 단기 고객대로 그렇게 해가지고 한다면 되게 제일 좋은 조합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이제 매출을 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 지금 나타나는 마케팅 부분에 있어서 나타나는 부분이기도 해요. 그냥 인스타만 보고 오는 부분도 사람도 있고 단골 고객도 있고 정말 지나가다 온 사람도 있고 그리고 이런 변화한 모습에 보고 뭐 오시는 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 조합은 되게 중요하다 생각을 해요. 그래서 평생 단골은 없지만 저희가 그런 단골을 만들어가고 그런 단기 고객도 만들어가고 한다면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넘겨주시겠어요?
어...
아, 아, 그러니까 지금 딱 예를 들면 나올 수가 있어요. 앞에 건너편에 뭐 가게가 들어오고 경쟁 가게가 들어오는데 어떻게 보면 따라하는 부분이 많아요. 지금 저희가 하는 부분에 대해서 뭐 조금 따라하면서 어느 정도 모르는 부분에 대해서 모르는 것 같은데, 이제 제가 책을 읽고 안 게 아니라 그냥 조금 지켜보다 보면 그냥 따라가려고만 해요. 계속 뭐, 뭐 늘리면 되겠지, 뭐 하면 되겠지, 여기도 맥주 싸게 파니까 싸게 팔면 되겠지 하는데, 뭔가 저희는 지금 이제 저희 뭔가 퀄리티를 높이고 브랜드의 가치를 높이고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모를 거라 생각을 처음에 했는데 그게 아니에요. 어느새 먹다 보면 되게 뭐 싸게 먹고 가시는 분도 있고 높게 먹고 가시는 분도 있는데, 지금부터 벌써 저희 가치가 올라가는 것 같고 저희가 대접하려는 그런 문화가 사람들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되게 더 진솔하게 한다면 저희가 진짜 원하는 뭔가 프랜차이즈나 아니면 그쪽으로 갈 수 있는 발판이 될 거라 생각을 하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얘기하면 저희는 딱 그러잖아요. 유니클로도 유니클로는 정말 실용성이었고, 한식포차는 저는 잘 안 먹는데 애들이 그냥 뭐 스트레스 받으면 닭발 먹으러 가자 하면서 가는 사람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정의를 내린 게, 그래도 저희 보틀컴퍼니 다음 매장도 있지만 편하게 뭐 천지시장 피자를 먹을 수 있는 곳, 편하게 천지시장 안주를 먹을 수 있는 곳이라는 이미지가 되게 잘 박혀진다면 되게 경쟁업체와 다르게 되게 좋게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넘겨주시면 안 끝났나요? 아,
언저리 타임, 언저리 타임.
끝났습니다. 저희가 동현 문구예요. 약간 문구인데 가치의 가치라는 문구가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을 반대로 한번 해봤어요. 약간 제가 적은 건데 가치의 가치로 한번 적어봤거든요. 근데 저희 브랜드 색깔과 맞게 한번 어떻게든 뭐 좀 더 누런색이면 좋겠지만 했는데, 가치의 가치가 뭐냐면 뭔가 같은 개념이지만 저희가 저희 생각에서 가치 있는 게 무엇이고 그 다음에 그 가치를 실현하기 위해서 저희가 같이 한다는 자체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같이, 가치와 가치처럼 사람들을 모으고 한다면 더 좋은 브랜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읽은 책으로서는 되게 제일 좋은 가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번 이렇게 어, 넘기시면 없나요?
예, 없네요. 아, 예.
준비를 안 해서.